네, 지금 그림으로 보신 것처럼 오늘 새벽에 이재명 대통령이 캐나다에 도착했습니다. 어떤 현안들로 어, 실용 외교의 기조를 펼쳐나갈까요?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으로 국립외교원 미주연구부의 민정훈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외교 얘기가 참 어, 쉽지가 않은데요. 복잡하기도 하고 오늘도 쉬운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캐나다로 향하는 전용기 안에서 이번 G7 정상회의 어떻게 임할 것인가 기자들을 상대로 직접 설명에 나섰습니다. 아, 첫 국제 무대 데뷔전인데 어떤 외교 기조를 견지할 걸로 보시나요?
요, 예, 잘 아시는 것처럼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는 외교 정-, 어, 정책 기조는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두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우리가 외교를 치름에 있어서 시행함에 있어서 우리의 국익을 토대로 상대국과 어, 외교를 하겠다 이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국익을 토대로 해서 어, 외교 협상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 예를 들어서 트럼프 행정부와의 관세 협상을 얘기할 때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씀하는 것이 다른 나라보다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필요하다.
음.
그래서 우리 오 대 기업 총수들과 가진 간담회에서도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면 경쟁을 해볼 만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을 들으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익을 토대로 해서 우리의 또 외교를 펼쳐나가는 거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 비해서 불이익을 받지 않도록 이제 그 지켜내는 것, 이것이 토대에 깔린 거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또 말씀하신 게 뭐냐면 어떤 상호 호혜적인 그러한 그 협의를 하는 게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또 하셨어요. 그러니까 외교라는 것이 상대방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만 이익이 되고 다른 한쪽에 손해가 되는 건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서로 협의를 통해 가지고 서로에게 윈윈할 수 있는, 서로 어떤 도움이 되는 그러한 결과를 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이 실용 외교의 핵심을 구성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정리해보자면 국익 중심의 실용 외교를 펼칠 것이다. 그런데 실용 외교의 핵심은 양국이 다 이익을 남기는 것, 이익이 되는 것, 어, 상호 호혜 이런 얘기를 많이 강조를 했고요. 그러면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밝혔던 그 외교 기조가 어떻게 펼쳐질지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텐데요. 캐나다에 도착하자마자 연이은 양자회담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먼저 남아공, 남아프리카 공화국 정상을 만났고 이어서 이제 호주 총리를 만났는데 뭐 호주 총리에게는 전화 통화로 목소리를 들은 것, 들었던 것보다 훨씬 어, 젊고 미남이시다 뭐 이런 <laughs> 얘기로 <laughs> 네, 가볍게 농담을 주고받으면서 어, 대화 분위기를 주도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G7 초대국 중에서 이 두 국가를 먼저 만난 이유 따로 있을까요?
아무래도 두 국가가 갖고 있는 상징성이 크지, 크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G7 그, 어, 회원국들 이외에 한국, 호주, 브라질, 인도, 멕시코, 남아공, 우크라이나 이렇게 일곱 국이, 어, 일곱 개 나라가 초청을 받았어요.
네.
근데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남아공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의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그래서 아프리카가 또 세계 광물의 보고로, 그러니까 공급망을 안정화하는 데 있어서 어떤 새, 새로운 시장, 그리고 어떤 그 협력 국가로, 협력 대륙으로 떠오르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미국과 중국이 눈독을 많이 들이고 있고, 어떤 기술 선진국인 우리도 아프리카 광물을 확보하고 아프리카 국가들과 어떤 협력을 통해 가지고 경제적 이익을 도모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러한 상징성을 고려해서 남아공과 그 양자회담을 하신 걸로 보고 있고요. 호주도 마찬가지입니다. 호주도 그 큰 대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떤 그 광물의 어떤 <clears throat> 요지로 좀 그 요충지로 이제 부각 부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호주도 광물, 그러니까 공급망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파트너고요. 또한 그 방산이라든지 여타 부분에 있어가지고도 우리와 굉장히 긴밀한 경제적인 파트너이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을 고려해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두 정상께서 통화도 하시고 이번에 어, 직접 그 양자회담도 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 아프리카의 주도국인 이 남아공과는 광물 공급망 그리고 어, 광활한 호주 역시 그 에너지 공급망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군요. 아, 트럼프 대통령이 가는 곳마다 사실은 뉴스가 아, 생산됩니다. 그리고 예측 불가능한 변수도 생기곤 하는데 이번도 역시 예외는 아니었어요. 바로 몇 시간 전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 중동 문제로 조기 귀국을 결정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서 가장 기대가 컸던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불발됐고 어, 이재명 대통령은 일박 삼일의 주요 일정을 한미 정상회담 없이 이제 소화하게 됐는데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 이 대통령의 일정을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오늘 일박 삼 일에 굉장히 좀 빠듯한 일정으로 가셨어요. 아무래도 국내 일정이 빠듯하기 때문에 어떤 그 국외 일정을 최소화하는 그런 강행군 일정을 선택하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십육 일 낮에 그 캐나다에 도착을 하셔가지고요. 바로 어, 말씀드린 또 주요 초청국 주요 국가들과 양자회담을 갖는 연쇄회담을 갖는 이런 일정을 가졌고요. 저녁에는 의장국 캐다, 캐나다의 초청으로 이제 그 정, 참석하신 정, 그 정상들이 이제 그 내외분들께서 이제 만찬에 참석하십니다.
네.
그러니까 중요한 사교의 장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조기 귀국을 결정했지만 아직까지 알려진 바로는 만찬까지는 참석하실 가능성이 있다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 만약 만, 트럼프 대통령이 만찬에 참석하신다면 그렇다면 거기에서 어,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과 조우할 수 있는, 그래서 처음에 상견례를 할 수 있는 짧지만 그런 기회가 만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네. 음.
그 부분 좀 기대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날 이제 G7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그래서 확대 세션에서 우리 대통령께서 에너지 안보와 그다음에 이제 그 다자 협력, 기술 협력 부분에 있어가지고 에이아이 부분이 있죠. 그 부분에서 이제 두 번의 발언을 하실 거고요. 이 발언을 통해서 한국이 이 두 가지 주요 의제에 대해서 어떠한 입장을 가지고 있고 세계의 어떤 그 번영을 위해서 어떠한 역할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발언을 하실 것 같아요. 그걸 토대로 해서 참석한 주요국들과 이제 그 경제 협력을 확대해 나가는, 도, 도모해 나가는 계기를 마련할 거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일정이 끝나면 바로 귀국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그다음에 바로 이제 업무에 복구, 복귀하시는 좀 어떻게 보면 살인적인 일정을 소화하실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숨 쉴 틈 없이 이어지는 일정인데 사실 어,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이 어, 만찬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조우한다면 사실은 이, 이 정식 양자회담이 아니더라도 다자회의장에서 사이사이에 정상들끼리 잠깐 만나서 나누는 담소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거기서 어떤 서로 간의 어떤 뜻을 확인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그런 기회가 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기대해 보겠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보다 조금 일찍 캐나다에 도착해서 이제 당면 의제에 대한 입장을 밝혔었는데 아, 시작부터 이 나머지 지 식스 주요국들과의 생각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입장 차이들 보이고 있나요?
아무래도 주요 의제들에 있어서 미국과 다른 G 식스 국가들이 갖고 있는 입장차가 다르기 때문에 나타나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관세에 있어서는 미국과 <laughs> G 식스 국가들이 완전히 그 차이를 보이고 있는 거죠.
네.
미국은 미국의 이익을 우선시해서 관세 부과를 하려고 하는 것이고 G 식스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관세를 철폐하고 이제 자유무역을 옹호하려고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입장차가 크다고 보고 있고요. 이와 더불어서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어떤 군사적인 분쟁을 봐도 입장이 미묘하게 차이가 납니다.
네.
물론 이제 미국의 어떤 영향력을 받아가지고 어, 일본을 제외한 지 파이브 국가들이 이제 그 이스라엘 편에 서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긴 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트럼프는 이스라엘과 이란 모두 좀 자중하면서 이제 그, 그 긴장을 완화시키는 부분, 이런 부분을 주장하는데 여전히 이스라엘 편에 서고 있는 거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다른 국가들이 미묘하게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공동성명에 아무래도 긴장을 완화하자는 공동성명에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을 했다고 알려지고는 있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상당한 진통이 있었던 걸로 알고 어, 저기 보도가 되고 있고요.
네.
이와 더불어서 가장 아무래도 그 의견차가 큰 부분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있어서 러시아에 대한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미국 트럼프 대통령은 전임 바이든 행정부와는 다르게 이제 러시아와의 관계를 중시하면서 이제 그 전쟁의 출구를 모색하고 있는데, 다른 그 지식스 국가 같은 경우는 러시아의 서진이라든지 러시아의 어떤 영향력 확대를 두려워하기 때문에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고 러시아의 어떤 서진이라든지 군사적 팽창을 막는 데 중점, 중점을 두고 있는데 여기서 확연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쟁 관련돼서도 이번에도 결의문이라든지 공동성명을 낼 가능성은 희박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관세 문제라든지 또 중동 사태 이런 문제에 있어서 어, 또 우크라이나, 러시아 문제 이런 부분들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가지고 있는 생각과 다른 지 식스 국가들과의 생각의 차이가 워낙 확연하다, 확연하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어, 겸사겸사 듣기 싫은 얘기 안 들어도 되도록 귀국한 거 아니냐 그런 분석들도 그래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자세한 건 이제 엔에스씨를 열고 어떤 결정을 내릴지 확인을 해봐야겠지만요. 말씀하신 것처럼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도 지 식스 국가들과 매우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지 세븐이 원래 지 에잇이었다. 아, 그런데 과거 러시아를 여기서 제외시킨 것이 결정적 실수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중국도 함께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의 이 발언, 의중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 갖고 있는 인식이 이전 미국 대통령 그리고 지식스 국가들의 인식과 다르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전 바이든, 미국 바이든 행정부라든지 지금 지식스 국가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 권위주의 국가, 뭔가 어, 서방 국가 주도의 어떤 세계 질서를 수정하려고 하는 국가들, 그러니까 굉장히 좀 불량스러운 국가들로 보고 있고 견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 입장은 좀 다른 거죠.
네.
그래서 힘이 있고 미국에 이익이 된다면 어떤 적성국이라도 과거의 경쟁국도 친구가 될 수 있고 대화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말씀드린 것처럼 러시아 같은 경우는 전통적인 미국의 적성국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 지배력이라든지 우크라이나 전쟁을 빨리 끝내기 위한 그리고 그 과정에서 미국의 이익을 담보하기 위한 파트너로서 러시아가 굉장히 중요하게 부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호적인 발언을 하니까 G six 국가들과 차별점을 보일 수밖에 없는 거고요.
네.
중국도 마찬가지인 거죠. 중국도 이제 미국이 가장 큰 경쟁국이지만 경제 규모라든지 협력, 즉 미국의 이익, 뭐 이제 그 무역수지 흑자를 늘린다든지 여타 부분에서 경제적으로 효용이, 효용이 크기 때문에 그렇다면 G 세븐에 중국이 못 들을 이유가 뭐가 있느냐.
음흠.
협력을 통해서 미국의 이익을 취할 수 있다면 중국도 받아들일 수 있다. 이런 입장을 보이니까 다른 <laughs> G six 국가들을 깜짝 놀라게 하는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어, 중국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G7 정상회의가 열리는 지금 어, 보란 듯이 카자흐스탄에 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중앙아시아 정상회의가 지금 열리고 있는 건데, 자, 미국이 어, 쥐고 흔드는 이 G7과 같은 시기에 어, 보란 듯이 다자회의를 소집한 것인데 어떤 의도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네, 뭐 공교롭게 겹칠 수도 있겠습니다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미국과 중국의 전략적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 상황을 고려해 본다면 미국 주도의 서방 주요 국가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 상황이 전 세계에 미치는 그런 메시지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한 메시지에 대응해서 중국도 어떠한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자기 친구들을, 중요한 친구들을 모아서 대응하는 협의체를 보여주는 건데요.
음흠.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사실 G seven 그 국가들과 이 중앙아시아 국가들 이렇게 말씀드려서 좀 냉정하긴 합니다만 사실은 비교 대상이 되기는 어렵잖아요.
네네.
그만큼 중국이 전 세계에서 그 동맹국이나 우호국이나 친구들로 삼고 있는 국가들이 미국이 갖고 있는 그 counterpart들과는 좀 그 결이 좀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좀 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자신의 어떤 대내적 입지, 그다음에 국제적 위상을 위해서 친구들을 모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앙아시아가 아무래도 과거에는 소련의 영향이 있었지만 이제는 소련의 영향에서 많이 벗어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가지고 러시아가 어떤 그 전쟁에서 버티기 위해서 중국에 많은 에너지도 헐값에 팔고 중국의 도움을 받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중국의 영향이 러시아에서 커졌기 때문에 중앙아시아의 국가들을 결집해가지고 중국이 위세를 보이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러시아가 눈 감아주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중앙아시아 국가들에 대해서 영향력을 확대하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졌다.
음.
그래서 미, 미국과 중국의 어떤 경쟁에 있어가지고 맞불을 놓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러나 그 규모나 어떤 수준에 있어서는 좀 비교하기 어렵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어쨌든 들어보니까 여러 가지 포석이 숨어 있군요. 음, 이재명 대통령이 이념보다는 실용 어, 외교를 천명하면서 중국과의 관계 개선에 나설 것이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G 세븐에서 중국에 상당히 호의적인 발언을 내놓으면서 앞으로 우리나라의 그 대중관계 설정에 있어서도 조금 우리가 부담을 덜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관측도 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으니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난 사월에 나온 어떤 미국 국방부의 어떤 임시 국방 전략 지침을 보면 어, 미국의 본토를 수호하는 것, 그리고 중국의 대만 침공을 저지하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이익으로, 미국의 이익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중국의 부상을 견제하는 것은 트럼프 행정부에서도 핵심 이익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어떻게 정책을 굳혀야 될 건가를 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가 개선되는 거 아니야? 이러한 저희가 판단을 하기에는 조금 이른 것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우호적인 발언을 하니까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되는 우리 입장에서는 훨씬 더 좀 공간이 넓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가 계속 개선돼서 우리 경제라든지 우리 외교의 어떤 그 이익을 도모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기대해 봅니다.
네. 네, 외교를 뭐 종합예술이라고들 얘기를 하는데 이런 상황 상황들을 우리가 우리에게 유리한 쪽으로 잘 활용하는 것이 참 중요하겠죠. 자, 이런 분위기 속에 이재명 대통령이 유럽연합과도 정상회담을 어, 가질 예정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궁금한 것이 어, 유럽연합이 우리나라와 이렇게 어, 접촉을, 스킨십을 원하고 있는 그 이유, 그 이면에 어떤 생각이 있는 걸까요?
어, 미국과 중국이 초강대국으로서 세계를 이끌어가고 있지만요.
네.
그 다음으로 보면 중견국이라고 해서 한국이나 일본, 이유, 유럽, 뭐 호주, 인도 같은 그러한 주요 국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국가들도 자국의 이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상호 협력을 하고 다자 협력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그러한 국가들이 대부분 기술 선진국이고 뭔가 자본을 많이 가진 그러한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국가들입니다. 그 국가들이 중점을 두는 분야가 바로 첨단 기술과 핵심 분야인데, 그 첨단과 핵심 분야, 또 방산, 특히 유럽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국방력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가성비를 갖고 있는 한국 방산은 상당히 매력적인 파트너거든요.
네.
그러니까 세계 최고의 제조 역량을 갖고 있는 한국, 그리고 가성비 좋은 방산, 이런 부분에서 한국은 유럽 국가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파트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의 관계, 뭐 중국과의 관계도 유럽이 고려를 하지만 이와 더불어서 한국과의 관계, 일본과의 관계 이런 부분도 고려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이유 정상과 우리 대통령께서 이번에 어, 정상회담을 갖는 그러한 어, 상황에서 발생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비록 한미 정상회담은 트럼프 대통령이 급거 귀국을 결정함으로써 어, 공식 회담은 불발이 됐지만 이제 한일 정상회담은 남아 있습니다. 이번 G 세븐에서 일본도 상당히 우리와 대화를 하고 싶어하는 눈치를 계속 보였는데 위성락 실장, 실장이 어, 브리핑을 통해서 한일 정상회담의 성사 소식을 알렸거든요. 자, 한일 간의 정상이 만나서 어떤 얘기를 나눌까요?
아무래도 한일 양국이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 이웃 국가라는 것을 확인을 하고요. 어, 이러한 인식을 토대로 해서 이제 미래지향적이고 안정적이고 뭔가 그 성숙한 한일 관계를 만들어가자, 이런 부분에서 공감대를 형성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 이전에 중요한 거는 이제 서로 환하게 웃으시면서 악수도 하시고 상견례를 하시는 자리잖아요.
네. 네.
그리고 그걸 통해서 상호 신뢰를 쌓을 수 있는 토대를 만드시는 것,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 민감한 과거사라든지 역사 문제는 좀 관리를 하면서 그 이면에 이제 그 다른 부분, 사회, 경제, 문화 부분에 있어서는 서로 협력을 통-, 증대해가지고 윈윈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자. 이걸 통해 가지고 이제 뭐 셔틀 외교라든지 여타의 어떤 정례화된 또 외교, 통상 이런 제반 분야에서의 협력을 증대해 나감으로써 그건 좀 굉장히 중요한 이웃 국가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에서 상호 발전을 위한 토대를 놓는 이러한 계기를 만들자, 이런 말씀을 하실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일본과 우리가 외교 관계를 맺을 때는 다른 나라와 달리 과거 그리고 미래 이 두 단어가 동시에 항상 들어가죠. 그래서 어, 딜레마에 빠지곤 했는데 이재명 대통령이 역시 실용을 내세운 만큼 과연 어떤 길을 찾아낼지 기대가 됩니다. 자, 이번 오십일 회 G 세븐 정상회의 또 하나의 특징을 꼽자면 이렇게 한번 표현해 볼까요? 새 얼굴들의 등장. 어, 예를 들어서 음, 마크 키니 총리라든지 마크 카니 총리라든지 아니면 스타머 영국 총리라든지 이런 분들이 다 새로운 얼굴들이에요. 이재명 대통령도 마찬가지고.
음.
어, 난제가 많은 이번 G 세븐 정상회의 신임 정상들이 뭐 어떤 모습을 좀 보여줄까요?
아무래도 그 전, 전반적인 걸 보면 작년이 세계 선거의 해 이렇게 불릴 정도로 전 세계에 걸쳐서 선거가 많았고요.
네.
그 방점이 이제 십일월에 미국 대선이 있었죠.
네.
그리고 올해 우리는 그 오월에 어떤 유월에 예상치 못했던 선거를 치름을 해가지고 이재명 정부가 출범하지 않았습니까? 뭐 그런 측면에서 새로운 지도자들이 많이 들어 또, 어, 출범, 그, 취임을 하셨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국이 갖고 있는 전략적 이익은 이 선거 결과에 따라서 크게 바뀌진 않습니다.
음흠.
물론 지도자의 성향에 따라서 정책적 지향성이 약간씩 바뀌긴 합니다만 그러한 부분은 국내 정치적인 부분에서 많이 나타나고요. 대외 정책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나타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을 본다면 여전히 자국의 일관된 그리고 연속된 그 전략적 이익을 바탕으로 해서 협력을 추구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설령 새로운 얼굴이 이제 정상회의, 정상회의 무대에 어, 어, 나오신다고 해도 그러한 측면에 큰 차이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그러한 예측 가능성을 가지고 우리 이재명 대통령도 또 주요국들과 이제 그 정상회의를 가지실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새로운 얼굴들이 많이 등장했기 때문에 사실상 더 중요해지는 것, 바로 첫인상입니다. 네. 인간관계에서도 첫인상이 그 이후의 관계를 많이 결정을 하거든요. 아, 이런 새로운 얼굴들이 다수 포진한 이번 정상회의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두 번의 연설도 하고요. 국제 무대에 데뷔를 하게 되는데 어떤 깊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재명 대통령은 잔뼈가 굵은 정치인이시잖아요.
네.
성남시장부터 시작해서 단계 단계별로 해서 경기도지사, 이제 대통령급 자리에 올라오, 올라가신 분이기 때문에 정치에서 굉장히 노련하신 분이죠. 그리고 경기도지사를 통해서 어떤 그 해외의 어떤 주요국들의 파트너들 많이 만나보셨기 때문에 이 다자회의에 대한 분위기라든지 의전에 대해서도 익숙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그러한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이제 그 주요국 정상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대한민국의 품격과 위상을 보여준다면 대한민국의 정상회의가 돌아왔고, 그래서 훌륭한 파트너로서 대한민국의 어떤 미래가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에너지 안보라든지 이제 그 첨단 기술 분야, 양자 기술, 에이아이 같은 이런 부분에서의 이제 그 협력 가능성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실질적인 부분에서는 한국이 갖고 있는 매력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발언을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입장을 그 다시 한번 밝히고 협력을 증대하겠다.
네.
그, 그 와중에 적극적인 역할과 기여를 하겠다. 이러한 입장을 보이시면 그러한 부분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깊은 인상을 남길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어, 첫 외교 무대 데뷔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그 데뷔전이 어, 숨 쉴 틈이 없습니다. 이틀 동안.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이재명 대통령의 숨 쉴 틈 없는 G 세븐 이틀간의 참석 일정으로 인한 기대 성과랄까요? 한번 전망해 주시죠.
가장 큰 거는 한국이 돌아왔다. Korea is back. 그거를 이제 확인하는 게 가장 큰 거라고 생각하고요.
돌아왔다. 네.
어, 기대 성과에 대해서는 대통령실에서 잘 브리핑 해줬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가 주요국 정상과의 어떤 그 신뢰 관계를 이제 구축해 가는 것. 두 번째가 통상이나 무역 등 현안에 대해서 논의하고 진전을 이뤄내는 것.
네.
세 번째가 G seven 플러스, 플러스 국가로서의 국제적 위상을 공고하게 만드는 것, global 선도 국가로서의 위상을 확립하는 계기를 만드는 것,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출범한 이 주도 안 돼서 정상회의에 가셨지만 이러한 세 가지 기대 성과를 잘 갖고 오신다면 그렇다면 성공적인 이번 첫 나들이가 아닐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한 문장으로 잘 정리를 해주셨습니다만 한국이 돌아왔다. 네, 전 세계에 과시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어지는 이 회담 일정에 있어서도 계속해서 좋은 성과가 잇따르기를 저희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국립외교원 미주연구부의 민정훈 교수님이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